재영솔루텍이 최근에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데, 에, 이 종목은 쉽게 그 꺾일 그런 종목이 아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재영솔루텍 어, 삼 분기에 영업이익이 한 삼십구억이 나왔어요. 어, 실적이 에, 상당히 이제 개선되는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뭐 때문에 그러냐면 어, 손떨림 방지 장치 있잖아요. 재영솔루텍 손떨림 방지 장치, 어, 스마트폰 이런 데 들어가는 손떨림 그 보정장치, 에, 요게 그 액추에이터, 어, 그쪽에 액추에이터의 매출이 이제 급증을 한 거예요. 요 회사가 어, 사실 이제 지금 보면은 어, 재영솔루텍 하면은 이제 대북 테마, 어, 남북경협 테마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스마트폰용 어, 카메라 액추에이터를 생산하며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래 이제 어, 이 회사가 손떨림 액추에이터 방지 보정하는 액추에이터를 이제 어, 개발했는데, 이제 이 분기에 이제 수율이 안 나와 가지고 좀 고생을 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요 테스트 하느라고 이제 적자가 나긴 했습니다만은, 어, 삼 분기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실적이 본격적으로 이제 개선되기 시작하는 그런 형태가 나온 거예요. 그래 이게 삼 분기 영업이익이 삼십구억이 나왔습니다. 아, 삼십구억이 나왔고, 어, 매출액도 사백사십사억이에요. 여러분들, 어, 최근 들어와 가지고 사백억대로 매출액이 나온 적이 없죠. 이삼백억대, 에, 보통 이제 삼백억 전후 이렇게 이제 매출이 나왔는데, 어, 매출액이 이제 늘어나는 그런 형태가 이제 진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laughs> 고객사들 이제, 어, 삼성전자 이런 데 또, 어, 휴대폰 판매량이 좀 잘 되고 하다 보니까 요, 어, 회사가 이제 잘 가는 거예요. 근데 이 회사가 이제 장점이 뭐냐면, 아, 우리 이제 그 카메라, 어, 액추에이터, 어, 생산 기술을 이제 바탕으로 해가지고 얘들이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이 휴머노이드 로봇용, 어, 정밀 액추에이터 개발을 또 시작을 했어요. 어, 이것도 또 큰, 어, 모멘텀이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사실 이 회사가 원래 정밀 금형을 하는 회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카메라 모듈 액추에이터에서, 어, 이제 요 휴머노이드 로봇용 액추에이터까지 이제 진행을 해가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어, 나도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야, 이렇게 이제 된 것이죠. 어, 더군다나 이제, 어, 손떨림, 어, 보정장치, 에, 액추에이터가 지금 이제 매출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실적도 개선되니까, 어, 주가가 이제 안 갈 택이 있나. 그래서, 어, 얘가, 어, 가다 말겠지 하는데도 예상보다 센 이유가 이제 바로 그런 겁니다. 어, 더군다나 이제 어, 이 재영솔루텍의 그 액추에이터 기술, 미세 구동 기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로봇 관절, 손가락 시각 제어, 아, 이런 이제 정밀 구동부에 적용이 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보폭을 넓혀 가지고 현재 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대북 관계에 있어서도 어, 사실 어, 트럼프하고 이제 에이펙에서 만나냐 김정은은 했지만은 만날 리가 없죠. 그러나 이제 내년에 빠르면 삼월, 사월 어, 뭐 만날 수도 있다. 시진핑 이제 삼월달에 만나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요 남북 경협에 대한 기대 심리까지 좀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어, 실적이 되면서 미래 성장 동력이 있고, 어, 지금 이제 실적이 되기 시작한 게 이제 이제 실적이 본격적으로 되고 있으니까 주가가 이제 가는 것이고, 어, 주가가 이제 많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더 갈 거로 보여요. 어, 더 갈 거로 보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보유 전략을 하시고, 아마 이제 요런 형태가 진행이 된다 하면 요렇게 이제 쭉 분출했고 여기서도 분출했고 여기서도 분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주로 이제 요렇게 그 싹수 있는 종목들은 실적까지 겸비된 종목들은 완전히 좀 분출해 가지고 좀 추가로 어, 상승하지 않겠느냐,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어 더 갈 거라는 기본 대전제 하에서 여러분들이 매매해 줬으면 좋겠다 이 말이지. 지금 요 봐봐요. 요 고가에서 이제 전일에 이제 맞고 떨어졌지만은 어때요? 그것을 이제 바로 뚫고 올라가 버리는 그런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어, 주가상으로 보면 추가 상승이 예상이 되는데, 아마 이제 제가 볼 때는 에, 이것을 이제 좀 길게 한번 쳐봅시다. 자, 아, 어떻습니까? 지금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죠. 이렇게 상승해도 내가 볼 때는 더 갈 거라고 보는 것이 일단 이격상으로 어, 더 어, 분출해 가지고 어, 내가 볼 때는 요게 지금 어, 이게 이천 원도 넘어갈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어, 대신 이제 한 여기가 천육백 원, 천칠백 원이지 않습니까? 지금 어, 천팔백 원, 천구백 원, 이천 원이야. 저 위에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이격이 엄청 벌어지거든. 이천 원까지 오면. 그래서 어, 이천 원 안착 여부를 좀 보면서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 저는 거의 그 자리까지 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어, 아까 이제 얘기했지만 어, 실적이 이렇게 이제 좋은 상태에서 진행이 되고, 그리고 어, 사실은 이제 그 이상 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는데, 얘가 지금 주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어, 주봉의 흐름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이제, 어, 그 전에 에, 이제 대북 관련해 갖고 이제 움직인 거 빼놓고는 이제 상당히 어려운 구간을 거쳤는데, 이제 어, 손떨림 보정장 액추에이터부터 해가지고 로봇 이런 이제 실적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가가 내가 볼 때는 이제 여때는 사실은 약간 이제 거품 물고 이제 상승한 것이 분명히 있긴 합니다만은 내가 볼 때는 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격이 완전히 벌어지는 자리, 어, 이천 원 돌파하면서 이 이천오백 원 전후까지 사실은 이제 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요것은 이제 또 대북 관련한 그런 부분들이 또 얘기가 나오면 이렇게 또 여기까지 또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러지 않는다 하더라도 요 자리까지 이천오백 원 자리까지 좀 상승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자리에는 어, 올랐다고 해서 팔 것이 아니라 상투에 징후가 없으면 그대로 좀 가지고 가봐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아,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대개 보면은 이제 이런 이제 그 바닥권 거래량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바닥에 빵 칠 때 이런 거래량이 터지게 돼 있어요. 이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제 상투가 나오는데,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 어, 그대로 좀 가지고 가야 되는, 에, 그런 종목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어, 보유입니다. 보유. 재영솔루텍. 근데 지금은 이제 사기는 좀 그렇죠. 어, 이제 이미 분출을 해버렸기 때문에, 어, 요런 자리나 이제 뭐, 어, 매수를 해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늦었, 늦었고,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그렇게 대응을 해주면 되겠다 이 말이죠. 천재투자티비에서 어, 여러분들, 어, 이렇게 다 분석을 해드린 겁니다. 종목 클리닉을 해주는데, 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앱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거둬가시기 바랍니다. 제하에서 가장 똑소리나게 잘하는 이십여 명 전문가들이 있는데, 주식코인의 최고 대가들이, 에, 급등주를 직접 골라가지고 변곡점에서 매수 매도가 싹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니까 오르고 채팅이 위험한 사람들이 지금 가장 수익이 잘 나요. 어, 왕초보 주린이들. 어, 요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쉽고 폭발적인 수익이 나버리는 거예요. 어, 왜 그러냐면, 어, 전문가가 채팅 리딩 하는 대로 따라하거든. 엉성하게 어설프게, 에, 요거 주식 좀 해봤다는 사람들은 빨리 팔아가지고, 어, 십 퍼센트 먹고 나왔는데 이 왕초보들, 어, 그 전문가 하라는 대로 그냥 갖고 있으니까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나버리는 거거든. 그래서 오르고 채팅 앱이, 야, 이, 이 전문가 하라는 대로 하면은 수익이 너무 잘 나는구나. 어, 그런 이제, 에, 깨져가지고 주식 때려치어야 되겠다 하는 사람도 플러스로 계좌로 만들어줘 가지고 한, 에, 소문이 쫙 퍼진 거 아닙니까?
최근에 주식 정보를 이용한 투자자들 중에서 오르고 정보를 이용한 사람들이 가장 수익이 잘 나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 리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을 어, 빠르게 해서 어, 활용을 해야 되겠죠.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를 하시고 어, 무료 회원 가입해서 아이디 비번 만들어서 로그인 한 다음에 요 공개 채팅 있지 않습니까? 요걸 눌러보면 이십사 명 전문가들 각각 전문가들 무료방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에 제한 없이 다 입장이 되니까 입장하셔가지고 어, 대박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아, 대박 기회 잡으시고 어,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이제 투자 성향까지 나와 있으니까 매칭 잘 되겠다 하는 전문가를 어, 여러분들이 우선순위를 두고 입장하셔도 좋습니다. 어쨌든 오르고 무료방 입장한 사람들이 제일 수익을 많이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수익 랠리에서 뒤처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천재투자티비에서는 알다시피 주도주 분석을 기똥차게 합니다. 아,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종목들, 어, 이 주도 테마 이런 것들을 찾아내고 주고 있기 때문에 예, 같이 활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시너지 효과가 확실히 나가지고 수익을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이상으로 챙겨갈 수 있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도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